모세는 하나님께서 주신 공의의 법을 선포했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을 차지할 때 세 성읍을 구별하여 피할 곳으로 삼으라. 하나님은 도피성 제도를 통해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가 피할 수 있는 은혜의 길을 마련하셨습니다. 이는 억울한 피를 흘리지 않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정의와 자비의 균형이었습니다. 이는 무죄한 피를 흘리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은 복수의 문화 속에서도 공정한 판단과 생명의 존엄을 지키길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경계의 법을 말했습니다. 네 조상이 정한 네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지 말라. 하나님은 탐욕으로 인해 공동체가 무너지는 것을 막고 서로의 경계와 질서를 존중하라 하셨습니다. 또한 거짓 증언에 대해서도 경고하셨습니다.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의 증인으로 증거를 확정하라. 거짓 증인이 일어나면 그가 꾀한 대로 그에게 행하라. 공의는 감정이 아닌 진리의 사실 위에 세워져야 했습니다. 하나님은 불의한 혀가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것을 막기 위해 거짓을 단호히 다스리셨습니다. 신명기 19장은 자비와 정의가 함께 흐르는 하나님의 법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진리를 사랑하고 생명을 존중하며 경계를 지켜라. 김바울 목사님의 신명기 말씀 롱폼 시리즈는 아래 링크를 눌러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은혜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복음의 통로가 되어주세요.